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구정면 여찬리라는 동네입니다. 지금 제가 소개를 해 드릴 물건은 지금 요 물건이 되겠습니다. 지금 집 보이시는가요? 예, 요 집하고 뭐 행랑채 같은 그런 게 있습니다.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뭐 여기 그 지목은 대지하고 전입니다. 그런데 요쪽 편에 지금 보이시는 이 주택 있는 쪽하고 여기는 전이고요. 이쪽 그 창고 같은 이런 별채 같은 이쪽은 대지고 이쪽이 전입니다. 여기는 이제 405평이고요. 매매가는 설명란에 제가 기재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전체 다 매입이 가능하고요. 400평이 너무 크면은 지금 이쪽 그 진입로 도로 쪽으로 해서 양쪽으로 따로따로 매입을 할 수 있습니다. 405평에서 분할도 할 수 있다는 얘기죠. 주택은 뭐 기와는 그닥 뭐 양호하게 보이는데 주택은 좀 뭐 오래돼서 수리를 많이 하거나 뭐 그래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주택 내부는 뭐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요런 식으로 이렇게 이분은 이제 여기 별장 겸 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방이 하나 있고 이제 그 주방이 있고, 이쪽이 이제 그 주방이 이제 옛날 그 강원도 말로 정지입니다. 여기는 정지. 예, 주방이 이렇게 있고, 주방 쪽에 이제 또 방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잠겨져 있어서 볼 수가 없습니다. 여기는 뭐 조금 큰 것으로 보여져요. 뭐 방이나 거실 쪽에 큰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집이고, 요거는 이제 옛날에 뭐 외양간 같은 뭐 그런 지 않았나 싶습니다. 여기도 뭐 방이 하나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요거는 뭐 이건 헐어 버려야 할 것 같아요. 모르죠. 또 혹시 어떤 영업을 목적으로 하면 이런 것도 이제 수리를 좀 해서 손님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원 생활 하시기도 상당히 괜찮고, 또는 뭐 영업 목적으로 하셔도 괜찮은 그런 땅입니다. 뭐 400평이면 충분히 주차장 나오고 영업을 하셔도 되고, 이 지금 주택을 잘 살려서 어떤 영업을 하셔도 될 것 같고, 아니면 뭐 신축을 해도 될 것 같고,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뭐 전원 생활을 추천을 드립니다. 주변이 전체 다 뭐 전원 생활하고 계시니까. 여기는 이제 그 강릉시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. 뭐 하수관 또 바로 앞쪽으로 빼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405평 전체 다 매입 가능하고요. 아니면 200평씩 분할 매매가 가능합니다.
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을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